채해병 특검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특검 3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 채해병 특검은 기본적으로 이 박정훈 대령이 항명죄를 저질렀다 하는 군 검찰 또는 당국의 주장에 대해서 자, 여기 특검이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항명죄는 정당한 명령에 대해서 불복할 때만 성립한다. 이렇게 이명현 특별검사가 주장을 하면서 이번 사건에서 박정훈 대령이 받은 명령은 위법한 것이다. 자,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이 당국의 수사, 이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특검을 통해서 바로잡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건과 관련해서 수사를 해왔던 군 검찰이 박정훈 대령의 항소심 재판 기록을 이 특검에 이첩하기 전에 재판부에 박 대령의 유죄를 주장하는 의견서를 냈다고.